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오는날 삼겹살이랑 잘 어울리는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까요? 재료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. 다미가 배고파 밥 달라고 계속 보채니 빠르게 만들어 볼까요? 우선 냄비에 멸치 다시마를 넣어 끓여주세요. 매운 재료는 마지막에 썰어 아이들이 먹을 수 있게 준비해주세요. 약한 불에 마늘과 새송이, 양파, 된장 한 스푼 반 순으로 넣어 준비해주세요. 된장은 잘 풀어주세요. 된장도 썸 탈 수 있어요. 끓게 되면 미원 소량 넣어주세요. 두부를 마지막에 넣어야 부서지지 않아요. 아이들 걸 덜어주세요. 찌개에 옮겨 담아 고춧가루 한 스푼, 청양고추, 대파를 넣어 끓이면 완성! 채소와 좀 더 가깝게 탄식하지 않게 도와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